두 번째, 이 고난이 오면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다음 단계의 축복을 주신다는 의미. 전기기사 자격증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전기기사 자격증을 받으려면 시험을 봐야 돼요, 안 봐야 돼요? 시험 봐야 되죠. 시험을 봐야 자격증을 취득해요. 시험 보고 자격증을 취득하면 그제서야 전기로서 밥 먹고 살 수 있는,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기기사 자격 시험은 그 자체로 고통이 아니라 이제 돈을 벌어서 먹고 살 수 있는 기반을 생성하는 축복이 된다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다음 단계의 축복으로 인도하실 때 어떻게 인도하시느냐? 고난이라는 것을 통해서 인도하시는 거예요. 고난이 왔다 그러면 아, 다음 레벨이 오는구나. 다음 레벨의 인생을 사는구나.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아, 이거 죽는 거구나. 고통스럽구나. 이거 싫어. 그거 안 됩니다. 다음 레벨로 가는 거구나. 아셔야 돼요. 딱 나와 있어요. 야고보서 1장 2절에 4절 보세요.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어떻게 하라고요? 온전히 짜증내라고요? 기쁘게 여기라고 했어요. 그죠? 왜요? 이 고난을 받으면 뭘 만들어내요? 인내를 만들어내요. 인내. 자, 인내를 어떻게 하라고요? 온전히 이루라는 것이 뭐예요? 예, 끝까지 버티라는 거예요. 중간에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버텨봐라. 중간 포기는 안 된다. 끝까지 버텨봐라. 온전하게 하고 부족함이 없게 만든다는 거죠. 그 다음에요, 구비하여. 구비가 뭐예요? 앞으로 내가 전기기사 자격 기사가 돼야 되는데 자격증이 구비돼야 되잖아요. 보세요. 하나님 뭐라고 하셨어요? 시험을 당하거든 고난을 당하거든 기쁘게 여기라는 거예요. 왜요? 시험을 통해서 너희들이 구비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리라 믿습니다. 그 사용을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해 주실 거예요. 그런데 그 수준에 도달하도록 하기 위하여 고난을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시험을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어제 제가 사랑하는 제자 조용범 교수에게도 전화가 왔어요. 최근에 하와이 주립대학교 분자생물학 교수로 임용이 돼가지고 이제 학교 측에서 주는 프로젝트를 갖고 한국에 잠깐 방문했습니다. 그래서 저를 보고 싶다고 이제 방문해도 되느냐고 일정을 조율하고 해서 전화를 했더라고요. 조용범 교수가 이제 하와이 주립대학교에서 받은 프로젝트가 뭐냐면 커피 연구였어요. 이 커피를 가지고 다양한 물질을 넣어서 기능성 커피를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이제 연구를 진행하려면 연구비를 기업이라든가 어떤 사업가로부터 받아야 되잖아요. 이렇게 fundraising을 하기 위해서 한국에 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서울에서 설명회를 열고 여수로 갔다가 부산에 가서 설명회를 열고 이제 강릉으로 간다는 거죠.
그래서 돌아다니면서 사람들을 만나고 투자자들을 만나서 커피콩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본인의 연구 프로젝트를 설명하고 이제 연구비 후원을 받는 걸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세일즈 하러 왔구나. 했더니 예, 맞습니다. 세일즈 하러 왔습니다. 그래요. 예, 힘들겠다. 그랬더니 만만치 않네요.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도 전국을 다니면서 그 일을 하고 있는데 처음 한 거죠. 교수가 되자마자 이제 굉장히 기도 많이 해달라고 그러더라고요. 생각보다 굉장히 어렵고 힘들다, 그런 얘기를 해요. 근데 뭐 이 과정을 잘 이겨내면 제 제자인 조영범 교수가 이 커피 분야에서는 세계 최고가 될 것이고 이 커피 분야에서 가장 알아주는 사람이 될 것이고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을 위해서는 이제 고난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교수지만 발벗고 돌아다니면서 머리를 굽신거려야 되고 자기 설명회를 소개해야 되고 정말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의심스러운 눈으로 자신을 바라보는 사람들에게 확신을 심어주는 일들을 애를 쓰면서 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질문할게요. 이 조영범 교수가 여러분 불쌍해 보이세요? 아니면 부러우세요? 답이 없어요. 혼동이 돼요? 여러분 자녀는 하와이 주립대학교 교수 돼서 이렇게 세일즈 하면 좋겠어요? 아니면은 집에서 PC 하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해볼게요. 극단적으로. 1번이 좋아요? 2번이 좋아요? 자, 그러면 부러우세요? 아니면 불쌍해 보이세요? 부럽죠. 이 고난이 부러운 고난인 거예요. 이 고난은 부러운 고난이에요. 고난은 다음 단계의 축복으로 나아가는 기말고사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고난이 올 때, 아, 다음 단계로 나아가는 길이 열리기 시작하는구나. 다음 축복의 은혜를 맛보게 되겠구나. 이런 마음을 가지고 더 순종하고 더 충성하고 더 기도하고 더 믿음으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제일 중요해요. 고난이 기적이 된다는 거예요. 고난의 가장 큰 축복이 뭐냐면 뭐니 뭐니 해도 고난이 오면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게 된다는 거예요. 고난 때문에 예수님 믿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평생 하나님이 어디 있어? 아이씨, 하나님이 어디 있어? 그런 거 다 만들어낸 거 아니야? 이랬던 사람들이 자기 인생에 고난이 오면 무릎을 꿇게 돼요. 하나님을 찾게 돼요. 교회에 나오게 돼요. 믿음이 생겨요. 예수님 만나요. 아, 정말 하나님 계시구나 깨닫게 되는 거예요. 이런 과정이 사실은 고난이 우리에게 주는 큰 축복이에요. 기도 한 번도 안 했던 모태신앙이 고난이 오면 그제서야 비로소 기도라는 것을 하게 돼요. 평소에 그렇게 불순종했던 어떤 집사님이 고난이 오면 그제서야 순종하기 시작해요. 고난이요, 엄청난 큰 유익이에요. 근데 더 큰 유익은 뭔지 아세요? 고난이 기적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대한민국 최고의 아나운서로 평가받았던 아나운서 중에 최선규 아나운서라고 아세요? 최선규 아나운서. 이거 화면 띄워드리면 딱 보면 아, 저분 다 알 거예요. 이름은 몰라도 아, 저분하고 다 알 겁니다. 이 최성규 아나운서 이분이 KBS 공채 13기로 합격해서 아나운서로 일을 하게 되었는데요. 1986년부터 이제 방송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열전 달리는 일요일, 전국 일주, 생방송 행복찾기 등등을 통해서 최고의 아나운서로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최성규 아나운서는 불교인이었어요. 그리고 기독교라는 말만 들으면 알레르기 반응을 보이면서 극도로 거부 반응을 보였던 사람이에요. 학생 때는 불교 학생회 회장까지 했던 사람이에요. 기독교인들을 굉장히 싫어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1993년 9월 25일 토요일 11시 50분이었어요. 최성규 아나운서는 평소와 다름없이 SBS 행복찾기 생방송을 진행했습니다. 그런데 방송 후에 후배가 쪽지 하나를 딱 주더라는 거예요. 그 쪽지를 딱 펴니까 다음과 같이 적혀 있었습니다. 딸, 교통사고로 생명위독, 강남 성모병원 응급실. 너무 놀라가지고 짐도 챙기지 않고 밖으로 뛰쳐나갔습니다. 가면서 전화를 집에 걸었어요. 그랬더니 가족 중에 한 분이 전화를 받았고 상황을 알려줬어요. 3살 된 딸 혜원이가 대문 입구에서 놀고 있는데 2.5톤 이삿짐 트럭이 후진을 하다가 아이가 있는지 모르고 그냥 깔려버린 거예요. 근데 깔리면서 밖에 깔렸는데 덜컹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운전사가 뭐 돌인가 하면서 다시 앞으로 전진했어요. 덜컹했고 이 아이는 그 자리에서 즉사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이제 아이를 데리고 병원 응급실로 간 거예요. 뭔가를 조치해 보려고. 그 말을 들으니까 막 정신이 없는 거죠. 그래서 평상시에 여의도에서 강남 성모병원까지 금방 가는 거리인데 토요일이라 차가 꽉 막혀가지고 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막 차에 타서 가는데 뭐 차가 막히니까 미칠 것 같다는 거예요. 그 자기도 모르게 막 소리를 질렀다는 거예요. 하나님, 제발 우리 딸 살려주세요. 이분이 불교인이거든요. 하나님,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요, 제발 살려주세요. 막 울면서 제발 살려달라고. 이번만 살려주시면 내가 뭐든 다 하겠다고. 내가 잘못했다고, 내가 잘못했다고 하면서 막 울었대요. 그런데 한 1시간 반 정도 지나서 겨우 이제 병원에 도착했고 응급실로 막 미친 듯 뛰어갔더니 그 최성규 아나운서의 어머니께서 땅에 주저앉아서 아유 우리 불쌍한 소녀 어떡해 하면서 막 울고 있고, 아내는 거의 반 미치광이가 돼서 막 벽에다가 막 몸을 부딪히면서 막 소리지면서 울더래요. 아, 끝났구나 생각이 들었답니다. 그래서 응급실 문을 열고 안에 들어갔더니 하얀 천으로 딸아이를 덮어놨더래요. 애가 조그맣잖아요. 딱 덮어놨대요. 그 천을 벗기려고 그러는데 손이 떨려서 천을 잡을 수가 없더랍니다. 그래서 천을 딱 뒤집어냈는데 아이가 가만히 자고 있더래요. 그래서 최성규 아나운서가 혜원아, 아빠가 미안해. 아빠가 너무 늦게 왔지. 아빠 왔다. 아빠 왔어. 여기 왜 이렇게 있어? 이제 집에 가자. 아빠랑 집에 가야지. 눈 떠봐. 눈 떠봐. 하면서 막 울면서 막 그랬대요. 그래서 애를 아는데 막 미칠 것 같더라는 거예요. 자기 잘못인 것 같고 모든 게 자기 탓인 것 같고. 그래서 하나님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내가 하라는 거 다 할게요. 살려주세요. 내가 잘못했어요. 하고 막 엉엉 우는데 갑자기 느낌이 애가 좀 따뜻해지는 느낌이 들더래요. 그래서 아이를 눕혀놓고 주변에 있는 의사분들에게 애가 살아나는 것 같다고 했더니 아유, 가만 계시라고. 아무도 반응해 주지 않더래요. 그래서 아이를 안고 가만히 보는데 아이고 하나님, 아이고 하나님, 이게 뭐예요? 하고 보는데 애가 조금 움직이는 것처럼 보인대요. 그리고 뭔가 숨을 쉬고 싶은데 못 쉬는 듯한 느낌? 그래서 뭐지 하고 아이의 입을 억지로 벌려서 손가락을 확 넣었더니 뭐 있나 싶어 넣었더니 애가 탁 하고 태어내는데 감자만한 핏덩이를 툭 태어내더래요. 그러고 나서 애가 <gasps> 그러더니 눈을 뜨더니 아빠 그러더래요. 그러고서 애가 살아났어요 그랬더니 의사들이 훅 가가지고 막 검사하고 난리가 났대요. 이 딸이 아직도 살아있어요. 그때부터 이분이 신앙생활을 시작한 거예요. 하나님 계시구나. 엉엉 울면서 하나님 계시구나. 그리고 지금 완전히 순종, 완전히 헌신, 완전히 믿음으로 사는 믿음의 사람이 된 거예요. 고난이 기적이 되고 고난을 통해서 불교인이었던 그가 하나님을 알게 되고 천국을 얻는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고난 때문에 생명이 살아납니다. 고난 때문에 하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고난 때문에 믿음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오늘 시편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고난이 내게 유익이라. 여러분, 고난 때문에 힘드십니까? 고난이 여러분의 유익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인내하시고 기도하셔서 고난이 유익이 되고 축복을 누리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